계좌 이체 잘못하면 세금 폭탄 맞습니다. 1번 가족 간 계좌 이체. 부모 자식 간 이체도 증여세 나올 수 있어요. 1년에 1천만 원 넘으면 국세청에 딱 걸립니다. 2번 현금 입금. 갑자기 현금 1천만 원 입금했다. 자금 출처 소명 요구받을 수 있어요. 3번 쪼개기 이체. 500만 원씩 나눠 보내면 괜찮다. NO. 다 추적됩니다. 쪼개기도 위험해요. 4번 고액 현금 구매. 현금으로 명품, 자동차 샀다. 공식 소득보다 크면 소득세 폭탄 맞아요. 5번 법인 개인 계좌 혼용. 사업용 돈 내 통장에 넣었다. 세무조사 가산세까지 갑니다. 6번 차명 계좌. 가족명의 계좌로 돈 굴리면 금융실명제 위반. 과태료 바로 나와요. 엔딩 마무리 자막. 세금 피하려면 이체 입금도 계획적으로. 자금 출처 기록 꼭 남겨두세요.